우리 이렇게 멋진 미녀들하고 같이 하니까 어때요, 느낌이?
하늘을 나는 것 같아.
오늘 멋있게 멋있게 잘 다녀오겠습니다.
하늘 나르는 게 무섭더라.
좀 개인적으로 얘기해서. 자, 오늘 지금 현 위치가 저기 빨간색 있는데 거기 파란색 하고 빨간색 있는데 거기거든요. 원래는 진리 산으로 올라가야 돼, 원래는. 근데 오늘 시간이 없어서 산을 안 가고 막바로 여기 파란 길 따라 가다가 0.9km 비조봉으로 올라갈 거예요. 비조봉 보이시죠? 0.9km. 비조봉으로 올라가서 등산 3코스로 내려가요. 등산 3코스 석포리 운동장으로 해갖고 빨간 길 합류되는 데로 들어가서 파란 길 따라가서 저쪽에 걷게 쉼터 쪽으로 올라가가지고 우포 경로당 지나서 북 1, 2로 가가지고 시간이 남으면 논동 자갈마당 갔다가 다시 오고 시간이 부족하면 거기에서 바로 저쪽 큰 숲 방아재 그쪽으로 해갖고 오름실 산책로로 들어가요. 나와서 이게 해변 지나가서 MTB 코스 타고 돌아오면 여기 바로 여기야. 그래서 수영센터에서 만약에 2시 40분까지 도착해야 되는데 부족하다 그러면 먹지도 않고 쉬지도 않고 달릴 거예요. 약 30km예요. 작은 길이 아니고 여기는 끝까지 오르막.
뒤집어져. 아, 그냥
화이팅! 섬산이 만만치 않네요. 와, 험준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하나씩 반드시 하나 먹는 거예요.
나는 산이 좋아라. 나무 사이 길을 따라서
여우님, 여우님, 축하해요.
나도 제가 들고 사진 한 장 찍을 수 있을까?
한 발 한 발
축하해요.
앱 다운받아갖고 올리면.
내딛는 걸음마다 추억들이 새겨진다.
네, 지금부터 오늘 머리 올렸으니까 계속해서 건강하게 인증해요.
산 꼭대기 올라서서 부는 바람 가슴에 안으면 온 세상이 내 품 안에 있구나.
연락 약하 정확하게 나와야 돼. 자전거 타라.
부러울 게 전혀 없어라. 천년바위 푸른 소라 너의 곁에 쉬어가는 나를 반기렴.
야, 너무 믿지 말고.
욕심 없는 내 마음 탓하지 마라. 나의 꿈 나의 노래 여기에. 산 좋은 사람들 이마엔 흐르는 땀방울 마음마저 깨끗하게 씻어다오. 나의 사랑 나의 산이여.
와.
천년바위 푸른 소라
저 정자 보이잖아.
와, 저기서 내렸네, 정자에서.
너의 곁에 쉬어가는 나를 반기렴.
욕심 없는 내 마음 탓하지 마.
이거 아니야?
나의 꿈 나의 노래 여기에 산 좋은 사람들 이마엔 흐르는 땀방울 마음마저 깨끗하게 씻어다오.
아!
나의 사랑 나의 산이여,
마치고 자전거를
사랑 나의 산이여,
하트.
나의 사랑 나의 산이여.
그래서 공장 가서 내 자전거 내려놓고 올려다가 또 내가 더 늦겠더라고.
거기가 신남리 쪽 아니에요?
여기서 가까워요?
하죠.
어,
일단 오늘 저기 덕적도 섬산 라이딩 기념 뿐만 인증 기념뿐만 아니라 오늘 꼬박사님과 우리 무지개님 자전거 새로 구입해서 그거에 대해서 시승식을 하겠습니다. 일단 박수. 막걸리 따라 이제 약간 이게 무사고리에서 좀 고사 한번 올리랍니다. 막걸리 네 건.
홀어머니 두고 시집가던 날 금은 하늘에 사상자고 추억은 구름 따라 흐르고 친구여.
내를 밀어보이.
오! 이야.
감사합니다.